어제 그 공정위가 카카오 콜 몰아주기에 대해서 시장 지배적인 지위 남용과 불공정 거래 행위로 판단했죠. 그래서 제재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 그 장관님 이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, 공정위의 판단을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지당하다고 생각합니까? 정당하다고 생각하냐고요. 평가를 말해보세요.
뭐 내용을 현재 그게 의결서가 써서 저희들한테 입수하려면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해서 그 내용을 봐야.
네네, 알겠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게 사실 그동안에 택시 운전사분들도 뭐 수도 없이 호소를 했고 언론도 많이 보도했고 저도 국정감사에서 지적을 했는데 사실 이런 불공정 행위는 뭐 주무부처인 국토부에서 이걸 바로 잡았어야 되는데 그동안에 이제 손 놓고 있었단 말이에요.
네네.
이런 불공정 행위로 피해를 본 국민들과 택시기사들에게 한 말씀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장관께서?
예, 지금 뭐 결국 콜 몰아주기 또는 이 고객들을 골라 태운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기사들과 고객들이 예,
아니, 장관으로서 그동안에 이 부분에 대해서 두 손 놓고 있는 데에 대해서 한 말씀 하셔야죠. 사과를 하셔야죠.
공정위의 그 결정이 어저께 나왔고 이제 의결서가 저희들이 이제 받게 되기 때문에 그 내용을 보고 그동안에 국토부가 정책적으로 또는 이걸 관리한 부분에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저희들이 겸허하게 이걸 들여다보고 그에 합당한 조치를 하겠습니다.
어떤 대책을 내놓으실 생각입니까?
내용을 보고 정하겠습니다.
아니, 내용 뭐 결과는 이미 나왔는데. 뭘.
결론만 나왔지 그 안에 있는 상세한 내역을 보고 저희들이 판단해야 된다고 봅니다.
제가 지난번에 국정감사 때 이게 플랫폼 사업의 아주 가장 큰 폐해가 결국은 심판과 선수를 함께 하기 때문이다. 그래서 심판과 선수를 분리하는 것이 필요하다. 선진국이 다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. 검토해볼 용의가 있냐고 할 때 결과를 보고 검토를 하겠다고 했어요. 제가 이 법안을 내놨습니다. 어떻게 이 내용을 적절로 포함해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포함해서 검토하겠습니다. 예.
네네.